어, 효등이들 안녕. 어, 관장님이 오랜만에 관장님은 주말에 뭐 할까? 오 탄을 지금 시작. 네. 안녕하세요.
저희 커피 먼저 드릴게요.
아, 네네.
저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되게 일찍 일어났나 보다. 그치? 몇 시에 일어났어? 일곱 시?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이야, 어제보다 더 빨리 일어났는데? 뭐 먹고 왔어? 네? 어, 그래, 뭐 먹어야지 힘이 나. 어, 잘했어.
황지유,
네,
최예린, 주소율, 강민서, 이혜준, 신소현.
네,
총 몇 번 한다? 우리 태권은 네 번? 세 번? 한손 너무 오랜만에 해서 다 잊어버린 것 같은데. 어. 오 회차 오 회차. 어, 오늘 하루 하면은 이제 사 회차 가는 거고, 어, 오늘은 오늘의 목표, 우리 잊어버린 품새를 다시 머릿속에 저장하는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복습하고 오늘은 마칠 거고, 어, 우리 어렵지 않아. 우리 지금 현재 초등부 친구들이 이번 달 심사를 학년별로 일, 이 학년은 뭐 일중자는 이, 삼 장 하고 이렇게 어, 사, 오 장까지 이렇게 하는데 지금 그 안에 다 속하는 품새입니다. 뭐 어려운 거 아니고 어, 지금 우리가 다 배웠던 품새를 다시 복습하는 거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관장님이 시작 전에 뭐 얘기하지만 품새 틀리는 거는 당연히 잊어버리면 틀리지. 어른들도 마찬가지야. 관장님 또는 제 어른들 품새 안 하다 보면 잊어버려. 근데 우리가 배웠던 거에서 한두 번, 세 번, 열 번 하다 보면 다시 기억이 나. 몸이 기억을 해. 근데 하다가 기억이 나는데 대충대충 품새하고 자세도 똑바로 안 하고 이런 이래서 관장님이 간혹 가다가 어, 큰 목소리로 좀 혼내는 친구도 있는데 어, 품새 틀렸다고 혼내는 건 전혀 아닙니다. 우리 친구도 알 거야. 우리 특히 이 부 친구들은 알 거야. 품새 틀렸다고 혼나는 게 아니고 집중을 못해서 그래. 집중. 집중을 못하면 관장님이 조금 엄하게 혼을 냅니다. 왜냐 여기는 일반 두 시 반, 세 시 반, 네 시 반부터 다 쉬어도 수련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뭐야? 어, 승품단 심사. 우리가 나온 이유가 뭐야, 지금 여기? 연습하기, 당연히 연습하는 건데 우리가 오늘 왜 나왔어? 맞아, 맞아. 우리가 십일월 이십구일 날 우만체육관에서 하는 승품단 심사를 한 번에 다 합격하려고 이렇게 지금 우리 쉬는 시간에 토요일, 일요일은 아주 황금 같은 시간인데 너희들이 학교, 학교 다니고 태권도장, 또 영어학원, 수학학원, 뭐 여러 학원을 다니면서 어, 에너지를 소비했잖아. 에너지를 썼잖아. 그럼 이제 토요일, 일요일은 쉬지만 너희들이 합격하기 위해서 시간을 내고, 남들은 지금 자고 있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열 시니까 어? 어떤 친구는 집에서 미래의리더 효태권도 채널에 들어가서 유튜브를 볼 수 있는.
지도 하시고 어, 뭐 여러 가지 뭐 다양하지만 너희들은 지금 학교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어, 지금 이 딱 두 시간이야. 두 시간. 두 시간 동안 좀 더 노력해서 너희들이 오늘 사장까지 복습을 잘하고 갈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이제 명상을 시작합니다. 자, 가장 처음이 중요해. 명상하면서 마음을 차분히 하고 오늘 사장을 어떻게 수련에 임해야 될지 머릿속으로 생각도 해보고. 자, 시작! 자, 아래에서 천천히 위로. 자, 최대한 몸에 힘을 빼고 천천히 합니다. 우리 이제 일찍 일찍 자야지. 어? 늦게 자가지고 하품을 쫙 해가지고. 자, 차렷! 인사 준비! 인사 시작! 안녕하십니까? 자, 차렷! 국기에 대한 편애! 국기에 대한 맹세 시작! 사상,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쟁취합니다. 바로 반시! 을 연다! 을 연다! 을 연다! 바로 오랜만에 우리 장윤재 중학교 일 학년 장윤재 시작! 좋아 유재! 아버지가 태권도 하셨다며. 너가 그치? 태권도 몇 단이셔 아빠? 사단. 오, 열심히 하셨는데.
관장님, 저희 오빠
십 단이라고 아빠? 아빠가 십 단이야? 오, <laughs> 십 단. 오. 태권도의 초초초초초 초고수인데 그럼 잡으시려나? 어, 맞아 맞아. 자, 십 초 동안 한번 시작! 동작하고서 다시 또 움직이면 안 됩니다. 앞구리 아래 맞기. 자, 스톱. 그리고 지금 막은 동작은 앞에 있지만 막은 손은 뒷손, 장골로 허리 딱 붙여줘요. 여기서 이렇게 뭐 손을 배 쪽에 있는 친구, 뭐 여기 앞에 배꼽에 있는 친구 다양한데 항상 허리 옆에. 나오면서 겹! 네! 스톱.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 안 됩니다. 항상 너무 주먹이 너무 높아. 주먹은 지금 어디 공격이야? 명치 앞에 가요. 오른발 들면서 발차기 준비! 자, 기본 연결 발차기, 일곱자 연결 발차기입니다. 이 발차기 높이는 아무리 낮게 차도 내 턱 높이는 차야 됩니다. 차고 앞에다 내려놓기. 발차는 동시에 기합을 동시에 핫! 반대쪽으로 넣어야 되는데 차고 핫! 내릴 때 되면 기합과 동작이 하나가 이루어지지가 않아서 발과 함께 기합을 같이 넣어야 돼. 핫! 같이 넣으면서 앞으로 내려놓기. 앞치기 얼굴 하나! 둘! 또 시선 앞에 앞치기 얼굴 셋! 차고 접어주기. 돌려차기 얼굴 넷! 뒤차기 일곱! 손발 들고 뒷구르기 앞으로 줍니다. 마지막 둘! 뒤로 하나! 그치. 이렇게 대각선 되면 안 돼. 자, 이제 여기서 목치기 한 손으로 손날 맞기로 뒷구르기 하나! 앞에 발 이동하면서 명치 둘! 자, 주먹 치면서 이 뒷다리, 이 동작이 되게 중요합니다. 뒷다리를 당겨서 뒷굽이 모양 만들면서 손날 맞기 하나! 앞에 있는, 앞에 있는 발 앞굽이 갑니다. 둘! 자, 몸통 안 맞기. 삼 장은 얼굴 맞기 없습니다. 몸통 안 맞기. 하나! 자, 우리 뒤로 돌아서 기억나나? 뒤로 돌아서 무슨 맞기? 맞습니다. 뒤로 돌아서 우리 삼 장 처음에 하던 거랑 똑같아. 셋! 자, 몸통 안 맞고 주먹 치기. 그쵸? 이 왼손 허리 있는 손부터입니다. 호랭이 보면서 호랭이 명치. 하나! 호랭이 명치! 자, 주먹 치는 이 손으로 무슨 맞기? 이 손으로 몸통 안 맞기입니다. 맞고 지르기. 둘! 맞고 지르고! 다시 또 주먹 들고 있는 손으로 어, 몸통 안 맞기. 다미가 주먹 좀 높아. 여기 아, 아래 좀 낮게. 자, 안 맞고 주먹 두 번. 하나! 윤희도 지금 주먹 들고 있는 손이 왼손일 거야. 이 왼손을 먼저 몸통 안 맞게. 손 이렇게 뻗어서 맞고 주먹 두 번. 그렇지. 이제 허리는 오른손 몸통 안 맞고 주먹 두 번. 둘! 바로 샷! 네, 제자리. 잘 안 끊어지는 거야. 거의 여기 막기 동작 끝점 있지? 끝에 왔을 때 회전해야 돼. 그렇지. 거의 다 왔을 때 회전해야 멈추는 동작이 잘 되는 거야. 알지? 미리 하면 안 돼. 자, 우리 이제 도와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손목이 이마 앞으로 와요. 자, 이제 천천히 자기 자리로 돌아옵니다. 앞차고 오른손입니다. 오른손. 둘! 어, 여기서 계속 틀리는 부분이야. 무슨 손부터 한 바퀴? 어, 맞아. 왼손이야, 왼손. 허리 있는 이 손으로, 허리 있는 손이 앞서기면서 뒤로 가는 거, 뒤로 이렇게. 하나! 원, 투! 어, 자기 자리로 옵니다. 자기 자리.
여기가
자기가 아, 아까 섰던 자리로 갑니다. 민서 열심히 했어? 진짜? 사부님 민서 열심히 했습니까? 어, 좋습니다. 열심히 했어, 우리 친구들. 네. 특훈 첫째 날 끝났어요. 박수! 아, 좋습니다. 자, 오늘 특훈 첫날 했는데 힘들었어, 안 힘들었어? 힘들었다. 오케이, 손 내리고. 그리고 관장님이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늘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까지 복습 다시 한 거야. 이제 기억이 좀 나? 네. 자, 그리고 어, 또 한 가지는 만약에 품새 집에서 연습하다가 기억이 안 나면 어디, 어디서 봐야 돼? 어, 미래의리더 효태권도 채널이 있어. 거기 들어가서 어, 품새 보고 어, 너희들 보고 따라하면 다 기억이 나. 우리가 했던 거라서.
아빠랑 해도 됩니다.
어, 아빠? 어, 아빠 찬스 써도 됩니다. 좋습니다. 그렇지, 일어서! 네! 다시 평정! 왜 이렇게 지쳤어? 그렇지, 일어서! 네! 차렷! 토요일날 나와서 열심히 잘했고 우리 남은 주말 잘 보내고 월요일날 볼 수 있도록 인사 준비! 인사 시작! 자, 우리 부모님 오신 친구들만 집으로 가는 거고 안 오셨으면은 여기서 잠깐 기다릴 거야, 알겠죠? 출발! 아, 혼자 가는 친구들은 혼자 가도 됩니다. 오케이. 좋았어. 네. 하원이 어떤 거라고? 주먹 치는 거지? 좋았어.